봐봐요.
화면이 꺼졌어요.
개념 설명 먼저 할 겁니다. 어, 매우 중요한 개념 설명이에요. 얘들아, 우리가 이항정리를 배우면서 맨 처음에 배웠던 게 뭐예요? 동그라미 플러스 세모가 있을 때 얘들을 전개했을 때 특정한 놈의 계수 찾기였죠. 맞아요?
네, 모르겠어요.
복습부터 해야 돼?
아니요.
어?
아니요, 안 해도 됐어요.
계수 찾기였죠? 어, 그놈들 어차피 지금 이걸 하면서 복습을 할 겁니다.
네.
봐봐요. 그거를 먼저 보고 나서 우리가 그 다음에 봤던 게 파스칼의 삼각형이었어요.
아, 오케이, 압니다.
그렇죠?
기억해, 기억해, 기억.
파스칼 삼각형 이렇게 막 골프채 만들어진 거 기억나요?
네, 기억해, 기억.
아이스하키채처럼.
예, 예, 예.
<laughs> 형준이 너 영상 봐야 돼. 그죠? 거기까지 가르쳤어요. 오늘 할 거 뭐냐면 잘 봐요. 일 플러스 x에 얘들아 내가 십 승을 적었습니다. 맞아?
네.
내가 얘를 자 상수항부터 시작해서 상수항 x의 일 차항, 이 차항, 삼 차항, 사 차항 이놈들의 개수를 내가 다 적어줄 거예요. 어디까지 가요? 얘가 x의 십 차항까지 가겠죠. 내가 만약에 이 삼 차항의 개수를 찾고 싶으면 얘는 뭐라고 생각하면 돼요? 내가 얘를 동그라미 플러스 어, 세모라고 생각하면 이거는 x의 삼 차항은 동그라미가 일곱 개, 세모가 세 개다라고 생각하면 될 거잖아.
세 개.
그렇죠? 그럼 내가 세모를 기준으로 얘를 적으면 열 개, 열 자리 중에서 세모가 들어갈 자리 세 개를 고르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십 씨 삼이 적힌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맨 처음 이항정리 하면서 공부했던 거죠.
예.
맞아요? 그럼 우리가 여기 앞에 적힐 것들이 얘는 십 씨 영 플러스 십 씨 일 플러스 십 씨 이 플러스 아이씨 너무 많이 적었나? 십 씨 사 땡땡땡 어디까지? 십 씨 십까지 적힌다는 거예요.
이게 처음
자,
네.
얘들아 핸드폰 던져버린다.
저 안 했어요, 쌤.
어.
제 손도 했어요.
자, 쳐다보세요. 얘들아, 이 식이 이항정리의 모든 것이라고 했죠.
네.
그쵸?
네.
이 식을 적을 수 있으면 이항정리를 아는 건데 이 식 잘 쳐다봐. 내가 여기서 한마디를 할게요. 이 식은 항등식이다. 맞는 말입니까?
아니걸요?
이제
이 식은 항등식이다.
저거를 이렇게 쓴 거니까 맞아요.
얘들아, 이거 전개하면 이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
항등식.
항등식의 매우 파워풀한 그 기능이 뭐였죠?
같다.
아무거나 X에 아무거나 넣어도
X
맞아요. 어.
양변에 원 같은
그쵸? x에다가 그 어떤 숫자를 집어쳐넣어도 무조건 식이 성립한다라는 거죠.
같다. 네.
맞아요? 그럼 잘 봐요. 우리가 이 식을 보고 내가 x에다가 딱 일하고 마이너스 일만 한번 넣어볼게요. 일을 일단 넣어봐요. 좌변 뭐 나옵니까?
이에 이에 십.
이의 십 승 나오죠? 우변은 십 씨 영 플러스
천이십사. 천이십사. 아.
<coughs> 십 씨 이 플러스 너무 많이 적었다. 땡땡땡 십 씨
십, 이십.
됩니까?
네.
다음 x에 마일 넣어봐요. 좌변 뭐 나옵니까?
영.
영 나오죠? 우변은 뭘로 시작해요?
장
십 씨 영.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죠? 마이너스 십 씨 일 플러스 십 씨 이 마이너스 십 씨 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잠깐만요.
마지막엔 플러스죠?
네.
십 십
그리고 둘은 더해요.
<coughs> 잘 봐요.
둘 빼요.
이항 정리에서는 문제가 너 이거 구해봐 라고 그냥 문제가 나와요.
그게
그럼 난 답을 뭐라고 적으면 돼요? 이의 십 승입니다 라고 구하면 됩니다.
네.
이해됩니까?
이게 십삼이 그대로
어, 요놈 구해봐 라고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영이라고 내가 답을 해주면 돼요. 됩니까?
네.
이거 돼요? 그 다음 내가 얘를 말이야 일 번식, 이 번식이라고 부르면 일 번식과 이 번식을 한번 더해보세요. 더하면 어떤 식이 나와요?
이, 이로 묶어요.
좌변은 이의 십 승은 얘들아 요거 지금 지워지는 거 보여요?
이로 묶어요.
보지요? 그러면 이로 묶었을 때 십 씨 영 플러스 십 씨 이 짝수만 남는다는 거예요.
짝수만 짝수만.
네.
십 씨 십이 된다는 건데 결국 이를 양변을 나눠버리면 얘가 뭐가 됩니까? 이의 구승이 되죠.
네.
이해됩니까? 자, 마찬가지로 만약에 일 번식에서 이 번식을 빼면 이 좌변은 역시 이의 십 승 똑같이 나오는데 아까랑 다르게 어디가 지워져요?
마이너스.
얘들이 어, 짝수놈들이 싹 지워지면서 이놈들이 다 살아남아요. 홀수인 놈들이. 따라서 아까처럼 이로 묶이면서 십 씨 일부터 시작해서 땡땡땡 십 씨 어디까지 가요?
구, 구.
구까지 가죠?
네.
요렇게 식이 적힌다는 거예요. 혜정아.
또 이 나눠요?
혜정아. 응, 쳐다보자. 그럼 아까처럼 얘를 또 약분을 해요. 그럼 얘가 또 구로 바뀌죠.
네.
됩니까? 이 네 개의 식이 단골로 출제가 된다는 거예요. 이항 정리에서. 됩니까? 내가 얘를 문제에서 물어보면 이의 십 승입니다 라고 답을 하면 된다고. 그죠? 자, 그럼 내가 예제를 한번 내볼게요. 이십오 씨 영 플러스 땡땡땡 이거 이십오 씨 일 땡땡땡에서 만약에 이십오 씨 이십오까지 갔대. 이거 얼마예요?
그래요?
이의 이십오 승이라고 적으면 돼요.
이에 이십오. 오.
됩니까? 내가 요 놈을 안다면 요 놈이 이 값이라는 걸 적을 수가 있겠죠?
괜찮.
그렇죠? 자, 그럼 잘 봐요. 우리가 이 식이 머릿속에 들어있으면 이 네 개의 식을 내가 도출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근데 문제 풀 때마다 맨날 이거 도출하고 있어? 시간 낭비죠? 어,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억합니다. 십 씨 영부터 십 씨 십까지 가면 그게 그대로 이의 십 승을 적혀요. 그리고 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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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마를 반복하면 영으로 적어주면 됩니다.
이 이십칠.
맞아요?
천이십사.
자, 그리고 요놈 있죠? 얘들아, 짝수항만 구하시오라고만 나왔어. 여기 지금 이 뒤에 놈이 말이야. 이 뒤에가 지금 다 짝수죠?
예.
영, 이, 사, 육, 팔, 십까지 왔죠?
네.
요런 놈만 구하라고 하면 원래 얘가 이의 십 승인데 걔를 반으로 나눈 이의 구 승이 된다라는 거죠.
네.
홀수인 놈만 구하시오.
오, 똑같아요.
어, 여기 있는 놈들이 홀수인 놈만 구하시오. 얘도 역시 원래 이의 십 승이었던 게 절반이 돼서 이의 구 승이 됐다라고 기억하면 되죠.
예.
맞아요?
예.
그럼 결론은 이거예요. 원래 놈이 이게 이의 십 승이 이제 이게 완전체예요. 기본형. 그렇죠? 그럼 짝수만 있건 홀수만 있건 둘 다 절반이다 라고 기억하면 되죠? 맞아요? 자, 근데 잘 봐라. 얘들아, 내가 요 문제 있지? 요 문제를 이렇게 물어봤어. 이거 아까 이의 몇 승이었어요? 정답이?
이십오 승.
이의 이십오 승인데 내가 얘를 바꿔가지고 여기를 십이라고 바꿔 적었어요. 이 값을 구하시오라고 지금 내가 물었습니다. 이 값은 얼마일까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요.
자,
이에 이십오 승에서 이에 십삼 승을 빼요.
십삼 승. 이에 십삼 승.
이의 이십오 승에서 이의 십삼 승을 뺀다고?
잠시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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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에요.
이에 십삼 승.
아, 팔십. 잠깐만, 나.
아니에요.
뭐가요?
자, 얘가 여기서 끝났어요. 얘들아, 내가 아직 안 가르친 건데 중요한, 얘들아, 이거 파스칼 삼각형 기억나죠?
네. 네. 아.
파스칼 삼각형 특징은 어떤 특징이야? 이거 좌우 대칭 아니에요?
이십육 십이 아니에요?
맞아요.
이십육 십이 십이.
어, 십이예요. 이거 좌우 대칭이죠?
네.
좌우 대칭이면 말이야, 총 항수가 지금 만약에 네 개면 절반으로 딱 나누면 얘들의 합이 전체의 절반이지 않겠니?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 얘가 원래 이십육, 이십오였을 때 총 항수가 몇 개였니?
스물다섯 개.
스물여섯 개였죠.
다섯 개. 네.
왜? 영부터 시작하니까. 그죠? 근데 얘, 내가 얘를 십이로 적는 순간 항수가 몇 개로 줄었어요?
열세 개.
열세 개로 줄었죠.
절반.
그럼 항수가 딱 절반만 바라본 거지.
네.
왼쪽 절반. 왼쪽 절반만 구하라고 하면 전체의 절반이겠죠. 아까 전체 완전체가 얼마였어요?
오, 이에 십.
이의 이십오 승이었는데 얘를 반으로 나누면 된다라는 거예요.
똑같아요?
정답은 이의 이십사 승이 된다라는 거죠.
아, 그러네. 앞뒤가 똑같으니까.
그렇지. 왼쪽 귀랑 오른쪽이 값이 같으니까 반으로 딱 나누면 된다고. 그렇죠?
예, 네.
맞아, 아니야?
네.
맞아요.
맞죠? 자, 그러면 내가 얘들아, 요 바로 밑에 줄이 사실 뭐니? 일, 오, 십, 십, 오, 일이죠?
네.
잘 봐요. 이걸 기준으로 내가 설명 좀 해줄게요. 일, 오, 십, 십, 오, 일이란 놈은 사실은 얘가 아이가 오 씨 영부터 시작해서 오 씨 일, 오 씨 이, 오 씨 삼, 오 씨 사, 오 씨 오거든?
네.
그죠?
네.
그럼 얘, 얘들의 합은 얼마야? 이의 오 승이겠죠?
네.
맞아요? 얘들 진짜 합쳐봐요. 진짜 나오는가? 이의 오 승이면 삼십이거든?
삼십이.
나와요.
나오죠?
네.
네.
맞아요? 얘들이 어떤 성질을 가지냐면, 잘 봐. 아까 우리 설명했던 거예요. 얘들을 홀수항들만 골라서 더하면 전체의 절반이라고 했죠.
정말 그런지?
네.
십육 나오죠?
네.
그리고 짝수항들만 골라서 더하면 전체의 절반이라고 했죠.
맞아요.
걔 역시 십육 나오죠?
네.
그리고 왼쪽 절반만 바라봐도 전체의 절반이라고 했죠.
예.
오른쪽 절반도 절반이고.
예.
맞죠?
예.
이 네 가지가 모두 절반이다라는 걸 확실히 기억하세요. 알겠습니까?
갑니다.
이해돼요?
네.
어. 따라서 내가 얘가 이의 이십사 승이라는 게 바로 나와야 돼요. 자, 여기까지가 삼 등급까지가 공부하는 수준이에요.
야, 삼 등급만 찍자. 배그 사자.
네.
어.
부모님 이해가 잘 안 돼요.
어디가?
그냥 저기부터요.
어디 어디?
그, 그 오른쪽 밑에 거요.
요거? 얘는?
괜히 이해됐어요.
얘는 이해됐어요?
뭐야? 뭐야?
첫째 줄.
방금 지우신 거야?
첫째 줄.
아, 그건 이해됐어요.
얘가 지금 십 승인 이유가 뭐야? 얘가 십 승이기 때문이지.
그래요? 그냥 열 번이어서 십삼 거.
어, 열 개라서 십 승을 한 거야. 여기다 이 항등식에서 여기다 x에다 일을 넣은 거잖아.
아, 예.
그렇죠? 그럼 얘가 이십오로 바뀌면 얘가 이십오 씨 영, 이십오 씨 일, 이십오 씨 이로 흘러갈 거란 말이지. 어, 그래서 얘가 이의 이십오 승이 될 거란 말이야. 이 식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아까 여기 이십오일 때 말이지. 그렇죠? 일단 이렇게 하고 얘들아, 그 다음 단계 삼 등급을 넘어서서 일, 이 등급을 기준으로 설명을 할 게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쳐다보세요. 얘들아, 우리의 이 네 가지 식은 개나 소나 다 알아요. 어.
그거잖아.
개나 소나 다 알아요. 자, 이걸 넘어서는 거를 보여줄 겁니다. 잘 봐요. 얘들아, 문제에서 이렇게 물었어. 잘 봐. 십 씨 영 플러스 이 곱하기 야이씨 이 곱하기 십 씨 일 플러스 이의 제곱 곱하기 십 씨 이 땡땡땡 해서 이의 십 승 곱하기 아, 십 씨 십을 구하시오.
일 씨 영이요.
얘들아, 얘를 구하라고 만약에 문제가 나왔으면 난 어떤 생각을 떠올리면 될까?
뭐가요?
따로따로 계산이요.
얘를 구하라고 문제가 만약에 나왔습니다. 지금 식이 조금 복잡하죠?
이씨 영부터
십 씨 영, 십 씨 일, 십 씨가 있는데 앞에 이딴 새끼들이 지금 붙어있죠?
네.
맞아요?
이 홀수가 이렇게
맞아?
네.
우리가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얘들아, 애초에 이 네 개의 식이 도출된 이유가 뭐였냐면 이의 항등식이라는 것 때문이었죠.
네.
그죠? 근데 잘 봐라. 이 지금 밑에 있는 요놈의 식은 x에다 뭘 넣은 결과니? x에다가 이를 넣으면 딱 이 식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네.
나와요.
맞아요? 이 위에 식에다 x에다 이만 넣으면 이 식이 딱 등장하죠.
인정, 인정, 이
맞아요?
네.
인정.
그럼 좌변에도 이를 넣으면 얘는 정답이 삼의 십 승이다라고 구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삼의 칠.
이게 항등식이니까 x에다 이를 넣은 결과니까.
왜 갑자기?
그러면
이백사십삼의 제곱.
그렇죠?
그러면 이가 이 대신 사가 들어가면 오의 십 승인 거야.
맞아요. 어, 맞아요.
이야, 이 대신 사가 들어가면
요놈의 식을 내가 이해하려면 이 위의 식을 알아야겠죠. 내가 애들이 친구들이 공부를 하면서 이 네 개는 확실히 외우게 되거든? 근데 갑자기 이렇게 나오면 전혀 모르겠다고 나와. 모르겠어요.
오만 구천사십.
왜? 아이, 다시 닥쳐. 어, 내 요놈을, 요놈이 항등식이어서 이 식이 도출되다라는 걸 완전히 까먹은 거지. 처음에 도출 과정을.
네.
맞습니까?
네.
어, 따라서 이 식이 이렇게 적힌다는 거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뭐 정섭이 말했지만 여기가 이가 아니라 만약에 칠이었다 칩시다.
팔,
칠이면 어, x에다 뭐 넣었다는 뜻이에요? 이 항등식에다가 x에다 칠을 넣었다는 뜻이니까 얘가 좌변이 팔의 십 승이 되겠죠?
칠,
정답은 팔의 십 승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삼십 승.
됩니까? 이렇게 적힙니다.
예.
됐죠? 자, 요런 내용이 있고요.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음, 그 얘기는
십억 칠천삼백칠십사만 천팔백이십사.
얘들아 이거 지우고 가, 잠깐 갑시다.
쌤.
결국 다 지우네.
쌤.
자, 쳐다보세요. 왜?
수학 기호 이가 뭔 뜻이에요?
자연상수라는 거예요. 나중에 하게 될 거예요. A 플러스 B의 십 승이 있다 칩시다.
이퀄 아니에요?
잘 봐요. 카메라 조심하고. 쳐다봐.
네.
A 플러스 B의 십 승은 얘는 어떻게 쓰이겠어요? A 십 승이 적히고 A의 구 승에 B가 적히고요. A 팔 승이, 팔 승에 B제곱 이런 식으로 적히겠죠?
예.
어디서 끝나요? B의 십 승으로 끝나겠죠? 이 앞에 걸리는 놈들은 십 씨 제로부터 출발해서 플러스 십 씨 일 플러스 십 씨 이 이렇게 흘러가겠죠? 땡땡땡 어디까지 가요? 십 씨 십까지 가겠죠?
네.
됩니까? 자, 그럼 만약에 문제가 얘를 기준으로도 이것도 지금 A와 B에 관한 항등식이죠. A랑 B에다 아무거나 넣어도 이 식이 성립하잖아. 맞아요? 그럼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어떤 식으로? 뭐 십 씨 영인데 뭐 이분의 일에 뭐 십 승 플러스 십 씨 일인데 이분의 일에 구 승에 삼분의 사에 일 승 플러스 십 씨 이에 어, 플러스가 아니라 곱하기 뭐 이분의 일에 팔 승 곱하기 삼분의 사의 제곱 막 이렇게 흘러가는 식을 얘를 구하라고 나온다고.
분의 십일에 십사.
그렇죠? 이런 문제가 나오면 지금 이게 이 항등식에다가 A랑 B에다가 A에다가 이분의 일, B에다가 삼분의 사를 넣은 결과죠. 맞아요? 어, 그럼 내가 이 좌변을 구하고 싶으면 당연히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사의 전체의 십 승 이렇게 정답을 계산하게 된다는 거예요.
분의 십일에 십.
그럼 얘가 뭐, 뭐 육분의 얼마?
분의 십일에 십.
육분의 십일?
십.
네, 십 제곱. 이렇게 정답을 적게 된다는 거죠. 실제로 문제에서 이런 거를 묻기도 합니다. 됩니까? 이게 이 지금 이항정리의 가장 원시적인 형태가 항등식이다라는 이 한 가지의 사실 때문에 수치대입법을 써가지고 정답을 구해내는 모든 과정이다 라는 겁니다.
네.
됩니까?
네.
음. 자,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구분할 게 있어요. 얘들아, 우리 어저께 파스칼 배웠을 때, 어저께가 아니지? 야, 파스칼을 배웠을 때, 이거 맨날 적어야 돼? 야, 이렇게 막 대각선으로 더할 때 이렇게 탁 틀어가지고 요 놈이 그 합과 같다고 배웠었죠?
육. 오.
기억납니까?
네.
다시 한번 얘기해 줄래요?
자, 한번 끊고 그럼 파스칼 삼각형 보면서 하자.
와.